내 이름이 뭐라고? 칠월 십칠일부터 이제 또 삼 주차 우리 시작됐죠.
엥크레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저는 엥크레 십 기 리더, 또 말해야 되나? 이제 아시지 않아요? 한국외국어대 스페인어과 사 학년, 내 이름이 뭐라고? 네, 윤재윤입니다. 우리가 벌써 여섯 번째 만남인데 영상 찍는 거 너무 재밌고 우리 크루 여러분들과 소통하는 거 매일 찍었으면 좋겠습니다. 진짜 카메라 앞에 선 이유는 무엇이냐? 바로 이번 여름 시즌부터 새롭게 도입한 거죠. 엥크레 카페 이 오픈해서 이제 개발 중인데 그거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고자 이렇게 카메라 앞에 서게 되었습니다. 어, 다시 한 번이면 언제 말씀하셨다는 건가요? 라고 물으신다면 네, 했어요. 언제? 첫 번째 영상에서. 기억 안 나죠? 진짜 확인하라고 하면은 아유 그래 뭐 제가 뭐라든 말든 어? 진짜 나 서운합니다. <laughs> 앞으로는 카톡이나 노션으로는 좀 확인하기 힘든 그런 부분들이 있었죠. 이제 카페를 통해서 다양하고 중요한 내용들을 많이 많이 올릴 예정이니까요. 이번 여름 시즌에 새롭게 시작되는 카페 많이 이용해 주시고 그리고 안내사항들 잘 체크해 주시고 뭐 글도 한 번씩 써보시고 해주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깜짝 이벤트 할 수도? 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laughs> 네. 와, 근데 제가 엥크루 모여라 게시판에 들어가니까 이렇게 말 많으신 분들이 어떻게 참고 사셨습니까? 노래 추천, 드라마 추천, 오, 잡담까지. <laughs> 이거 뭐야? <laughs> 저만 보고 있으니까 좀 킹받죠? 그러니까 여러분도 빨리 가입해서 보세요. 아니, 진경크루님 이 주차 때 휴식 신청해서 뭐 하나 했더니 비에트남을 다녀오셨군요. 비엔남. 오, 진짜 너무 부럽다. 뭐 사진까지 이렇게 이쁘게 멋있게 찍어주셨습니다. 그리고 또 서연크루님은 제주도 여행 중이시라고. 국내외로 이 엥크레 완전 글로벌 스케일로 다 여기저기 다니네. 이러다 남극 우주까지 가는 거 아니야, 우주? 어, 그리고 역시 엔터테인먼트 클럽 아니랄까봐 노래 추천부터 드라마 추천, 막 컴백 소식 정말 많이 올라오네요. 네, 아침 크루님과 희진 크루님이 알려주신 꿀꿀한 날씨, 어, 요즘 같은 때네요. 한번 이거 영상 끝나고 들어보겠습니다. 그리고 여름방학 후 이 주 동안 유럽 여행을 다녀오셨다면서 들으셨다는 시연 크루님의 추천곡, 이거 어디서 들어봤는데? 아, 이거 아, 음, 저의 취향을 요즘 말씀드리면은 저는 요즘 제이팝 많이 듣고 있습니다. 되게 가사들이 서정적이더라고요. 그래서 한두 개 듣다 보니까 요즘 일본 제이팝 세 명의 요시 가문을 좋아하고 있습니다. 요네즈 켄시, 요루시카, 요아소비 다 좋아합니다. 주연님, 옥수수 먹는 꿀팁. 와, 내일 한번 찰옥수수에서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네, 우리 엥크레 크루 여러분들의 많은 일상과 그리고 진짜 어디서 듣지도 못하는 꿀팁 이런 것들이 궁금하다면 여기 위에, 아, 이제 너무 편집팀을 신뢰하는데 뾰로롱 네, 뜨고 있죠? 이 주소로 들어오셔서 우리 엥크레 크루 여러분들과 스몰 토크도 하면서 더욱더 알찬 활동이 되시길 바랍니다. 어, 우리 엥크루 모여라 이 게시판 정말 많이 이용해 주시고 저도 많이 이용할 테니까 오늘도 벌써 한 다섯 번 정도 들락날락 했거든요. 중독성 있어요. 그리고 칠월 십칠일부터 이제 또 삼 주차 우리 시작됐죠. 지치지 말고 우리 힘내서 화이팅해요. 저는 정독하러 갑니다. 댓글 달아야지. <laughs>